속보입니다. 메시, 네이마르가 뛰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 회장이 손흥민 선수와 카타르에서 긴밀하게 접촉했습니다. 이번 시즌 계약이 만료되는 메시 선수 대체자로 손흥민 선수를 낙점한 PSG. 그런데 손흥민 선수뿐만 아니라 대표팀 수비의 핵심이자 유럽 탑급인 김민재 선수까지 영입하려고 한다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2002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빨간 옷을 입고 거리로 나와 한마음으로 응원하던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승부차기 끝에 스페인을 무너뜨리고 4강 신화를 이룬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당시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두가 기적 같은 승리에 환호했고 또 대표팀이 더 높은 곳으로 가길 목청껏 응원했습니다. 무엇보다 월드컵이란 전 세계인의 축제를 제대로 즐겼다는 게 큰 의미가 있을 텐데요. 그리고 20년 후인 2022년 대표팀은 다시 한번 4강 신화를 쓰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대한민국 대표팀은 2022 카타르 월드컵을 위해 카타르에 입성했는데요. 이후 순차적으로 괴물 수비수 김민재 선수, 월드 클래스 공격수 손흥민 선수까지 합류해 대표팀 전원이 모였습니다. 특히나 김민재, 손흥민 선수의 기분 좋은 합류 소식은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현지 팬들도 열광했습니다. 현지 팬들은 입국 순간부터 두 월클 선수들을 기다렸고 무엇보다 기자들은 수술을 끝낸 손흥민 선수를 애타게 기다렸습니다. 자원봉사자들에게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 조건반사처럼 손흥민의 이름을 꺼낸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누구보다 손흥민 선수의 입국을 기다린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파리 생제르맹 회장 나세르 알 켈라이피입니다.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 등 최고의 선수들이 즐비해 있는 PSG의 회장이 왜 손흥민 선수를 애타게 찾은 것일까요? 프랑스 매체 메르카토 풋에 따르면 PSG가 손흥민 선수를 메시의 대체자로 찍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3일 해당 매체의 소식은 스페인 엘 나시오날의 소식을 덧붙여서 손흥민은 공격수 보강을 원하는 PSG의 새로운 타깃이 됐다. 알켈라이피 회장은 레알 마드리드를 제치고 손흥민을 손에 넣길 원한다 라며 보도했습니다. 지난 시즌 득점왕에 오르며 명실상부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올라선 손흥민 선수. 그러나 아직 토트넘에서 메이저 트로피를 들지 못했는데요. 이번 시즌 역시 무관의 기운이 스멀스멀 올라오자 여러 빅클럽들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레알 마드리드, 리버풀은 손흥민 선수와 계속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새로이 PSG가 여기에 참전했죠. 이는 단순 관심에 그치는 게 아니라 꽤 진지한 모습이었습니다. 매체는 이어서 알켈라이피 회장은 손흥민을 만나기 위해 월드컵이 열리는 카타르로 향한다. 이 만남으로 PSG의 손흥민 영입 작업이 구체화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나 알켈라이피 회장은 카타르 사람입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손흥민 선수가 현지에 가 있는 만큼 이번 월드컵이 손흥민 선수와 접촉할 최고의 기회인 셈이죠. 이번 시즌 메시와 계약이 만료되는 PSG는 공격진을 재편할 적임자로 손흥민을 찍은 것인데요. 매체 더 선은 바이에른 뮌헨, 리버풀, 첼시가 모두 손흥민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에 PSG의 단독 입찰은 아닐 것이다 라며 PSG가 손흥민 선수를 원하더라도 쉽게 영입하기는 힘들 거라고 점쳤습니다. 매체의 말처럼 얼마 전에는 명실상부 세리에 넘버원 클럽 유벤투스까지 손흥민 선수를 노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는데요. 유벤투스는 손흥민 선수가 EPL은 물론 유럽 대항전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게 할 이상적인 영입이라 생각하고 있으며 이적료 및 급여로 약 2700억 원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김민재 선수가 뛰고 있는 나폴리의 라이벌 팀인 유벤투스로 간다면 이 또한 축구 팬들에게 큰 재미일 것 같은데요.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손흥민 선수를 노리고 있는 빅클럽들, 아무래도 이번 월드컵 이후가 손흥민 선수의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빅클럽들의 러브콜은 손흥민 선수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현재 나폴리에서 월드 클래스 수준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 선수인데요. 김민재 선수가 이적 첫 시즌 만에 보여준 활약은 유럽 전체를 주목시킬 만했습니다. 당연히 빅클럽들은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은밀하게 움직였죠. 게다가 김민재 선수의 buyout 금액이 700억이라는 소식에 그것밖에 안 돼? 라며 너도나도 다 김민재 선수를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그중 최근 EPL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진하게 연결되었는데요. 얼마 전 맨유 소식을 전하며 스카이 스포츠, BBC 스포츠 등 다양한 TV 방송과 라디오에도 출연하는 유튜버 스티븐 호우스는 김민재의 시대가 옵니다 라며 무조건 맨유가 김민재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스티븐은 맨유에서 맥과이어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며 합리적인 예산으로 데려올 수 있는 압도적인 괴물이라며 김민재 선수를 소개했습니다. 그는 김민재는 키가 190이에요. 이건 김민재 선수가 들어설 그 어떤 영역 싸움에서도 이길 수 있게 해주는 존재감을 주죠. 그러면서 굉장히 날렵한 발, 약점이 없는 피지컬, 공중전에 능하며 민첩합니다. 그의 기록을 보세요. 적응 기간이랄 것도 없었죠. 아마 이대로만 가면 그는 세계 최정상급 선수가 될 거예요. 김민재의 시대가 옵니다. 라며 김민재 선수에 대한 극찬을 엄청나게 쏟아냈죠. 박지성 선수가 몸담았던 맨유는 한국 선수에게 남다른 의미가 있을 텐데요. 하지만 나폴리의 크리스티아노 지운톨리 단장은 수많은 클럽들의 문의에 buyout 그거 아니야 크크 라며 딱 잘라 거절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민재의 buyout은 고정된 700억이 아니고 유동적인 금액이다 라고 폭탄 발언을 했는데요. 수많은 클럽들이 김민재 선수의 buyout이 700억이기 때문에 엄청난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아니라니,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었죠. 지운톨리 단장은 김민재 영입을 원하는 구단의 수익에 따라 김민재의 buyout은 달라질 수 있다. 우리는 이미 조건에 대해 변화를 고려하고 있다. 김민재를 원하는 팀의 규모가 클수록 그의 buyout 금액은 올라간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buyout은 고정된 금액이 아닌 유동성을 가지고 있었죠. 잘 나가는 팀일수록 김민재 선수를 사려면 비싼 값을 지불해야 한다는 겁니다. 맨유는 전 세계 클럽 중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빅클럽입니다. 맨유가 김민재 선수를 사려면 기본 buyout보다 훨씬 더 웃돈을 줘야 한다는 소리죠. 해당 사실이 공개되고 김민재 선수를 노리는 빅클럽들은 당혹감을 드러냈고 반면에 중소클럽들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김민재 선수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번 월드컵의 활약에 따라 이후 행보가 정해질 것 같은데요. 그에 앞서 컨디션이 100%가 아닌 두 선수가 부상 없이 월드컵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파이팅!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